육백팔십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슬픔보다 분노를 택하리. 당신은 어디까지 참을 수 있습니까? 그건 모르죠. 당해보면 알겠죠. 얼마 전 노가다 일하면서 몸도 꽤 힘들었지만 사장 갑질로 인한 상처가 더 컸던 듯합니다. 뻐근한 건 사라졌는데 갑질만큼은 참 잘 잊혀지지 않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는 견딜만 했어요. 나름 힘들고 어려웠음에도 참을만 했다면 그 이상 혹독한 시련, 역경이 닥쳐도 웬만큼 버텨내시겠네요. 그러리라 봅니다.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도저히 이건 분명 아니다 싶을 때가 한계처럼 몰아치면 나약한 슬픔에 젖기보단 마그마 같은 분노를 택하는 것에 인생을 걸 겁니다. 소설을 읽었다. 이런 내용이 드문 건 아니지만 피붙이보다 더 끈끈한 종으로 살던 이가 부당한 죽음을 맞이했을 때 참으로 평범하기 짝이 없던 청년이 창창한 인생을 한쪽으로 치워놓고 복수에 전념한다는 얘기. 살짝 날 청년 자리에 대입해본다. 나라면 어떻게 대응했을까? 합법적 논리 절차에 휘말린 나머지 공권력조차 전혀 도움이 안 된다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직접 나서서 해결해내고야 말겠다는 결의를 이번 기회에 분명히 해두는 것이다. 당신은 어디까지 참을 수 있습니까? 그건 모르죠. 당해보면 알겠죠. 얼마 전 노가다 일하면서 몸도 꽤 힘들었지만 사장 갑질로 인한 상처가 더 컸던 듯합니다. 뻐근한 건 사라졌는데 갑질만큼은 참 잘 잊혀지지 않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는 견딜만 했어요. 나름 힘들고 어려웠음에도 참을만 했다면 그 이상 혹독한 시련, 역경이 닥쳐도 웬만큼 버텨내시겠네요. 그러리라 봅니다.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도저히 이건 분명 아니다 싶을 때가 한계처럼 몰아치면 나약한 슬픔에 젖기보단 마그마 같은 분노를 택하는 것에 인생을 걸 겁니다.